야, 이거 대박이야.
야, 장난 아니다.
어.
안녕하세요, 깽국입니다. 자, 오늘은 봄을 맞이해서 계곡에 나왔습니다. 이 계곡에 오면은 여러 물고기도 있지만 이렇게 계곡에 오면 저희가 어렸을 때 이거 바우날이라고 하면서 이 바위에 피는 이 꽃인데, 어, 이 꽃도 피고 지금 뭐 산수유, 생강나무들 엄청 많이 폈어요. 아, 날씨가 너무 좋고 오늘 또 재밌는 실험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뭇잎 안쪽으로 연가시들이 잔뜩 모여 있어요. 요 연가시들 빨리 잡아서 확인시켜 드릴게요. 우와, 이거 장난 아니에요, 형님, 연가시. 예. 오, 징그러. 오, 되게 되게 긴데 연가시가? 왜 왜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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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요?
아니 까만 게 떨어졌는데 나 뱀인 줄 알았어.
아, <laughs> 깜짝이야.
나 지금 장어를 잡는 줄 알았네, 이게.
여러분, 연가시를 먼저 딱. 형, 이거 연가시예요. 이게 움직이잖아요.
이게
예, 막 꼬잖아요.
냉면 아니야?
냉면? 칡냉면처럼 한번 육수 넣고 한번 해드려요?
그러니까 특냉면인데 뭐.
오, 여기 지금 물살 때문에 보이진 않는데 이 안에 연가시가 아주 그냥 연가시! 으, 으. 아, 빨리 받으, 누가 받아봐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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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왜 그래요?
코나가 먼저.
나도 이런 거 잘 못 만져.
아, 참나. 여기 더 많은데. 여러분.
막 먼저 해, 깽국이.
예. 예.
야.
<laughs> 어, 그냥 막 나와요. 야, 여러분, 잠깐 동안 이렇게 했는데 맨손으로 잡으면 더 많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징그러.
오.
움직이는 거 봐. 네, 되게 싱싱한데? 얘네가 진짜 생명력이 좀비 같은 게 뭐 락스나 뭐 계면활성제 쪽에 담그면 막 난리를 쳐요. 근데 다시 물에 넣잖아요. 그럼 살아나요. 듣기로는 그 유럽 쪽에서는 옛날에 끈, 노끈 같은 게 없었잖아요.
어.
얘를 말려서 놔두면은 그 끈처럼 단단해져서 얘를 엮어서 끈처럼 사용했다고도 하더라고요. 아, 이렇게 형님들과 이십 분 정도 산을 올라왔습니다. 아, 이렇게 통발 놓기가 쉽지는 않아요. 올라오다 보니까 이렇게 큰 웅덩이가 있어요. 큰 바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곳에 물고기들이 은신하기가 참 좋습니다. 그리고 딱 봐도 누가 봐도 살기 좋은 환경 아닐까요? 그죠?
어, 어, 큰 돌이 있고 좀 잔돌이 조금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네.
아, 그래도 이 정도 웅덩이면은 뭐.
아, 그럼 아, 이 산속에서 이런 웅덩이 만나기 쉽진 않죠.
그치, 그치, 그치. 어.
자, 요 웅덩이에 저희 가평 코난님 그리고 육가미 형님이랑 같이 통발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준비해서 과연 누가 이길지 내기를 하든 아니면 맛있는 요리를 하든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고!
저는 동생들 몰래 금붕어 사료를 샀습니다. 동생들 깜짝 놀랐을걸요?
아, 저 그거 꺼낼 때 아, 이거 뭐지? 했어요. <laughs>
야, 인생의 반칙인데 뭘.
그럼 인생의 원칙인데 얘기 안 해주지 나는.
와,
니네가 이렇게 내기 하자고 할 것 같았어.
제가 썼던 치트키 보고 사신 거 아니에요?
아, 뭐 그런 것도 있지.
<laughs>
자, 요 거름망에다가 요거를
아, 이거 왠지 일 등 할 것 같은데 느낌이.
자 놓고
아, 우산어항이네.
여기다가 넣어주고 짱돌 한 세네 개 넣어주시면 됩니다. 방류서니까 내가 제일 좋은 데 놔도 되잖아.
네.
욕심을, 아유.
형님이 먼저 던지면 유인을 하고 우리가 잡는 건 잡고.
나는 제일 깊은 데다 놔야겠다.
아, 깊은 데다가요? 아, 저 가운데 센터에다가.
가운데. 어.
아, 역시. <laughs> 자, 코나 형님은 이렇게 제일 가운데 좋은 자리에다가 설치를 했고요. 자, 민물의 치트키인 거북이 사료, 그리고 요 미꾸라지가 잘 잡히던 통발용 어분을 가져왔는데요. 아, 연호 형님이 또 금붕어 사료를 가져올지 꿈에도 생각을 못했어요. 원래 하나만 눌러 그랬는데, 아, 일 등 하고 싶어서 저는 두 개를 준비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거 두 개 넣으면은 최고 비싼데?
근데 제가 옛날 거북이 키우다가 남은 거라서, 예, 따로 사지는 않았어요.
어, 또 말, 말 돌리는데 은근슬쩍. 안 그러더니 변했어.
<laughs>
산 거 같은데.
그러니까 사, 맨날 맨날 집에 있던 거래. 새로운 미끼 가져오면 집에 있던 거래.
요거는 많이 넣을 필요도 없더라고요. 요만큼 넣고,
어, 자신감 뿜뿜.
그리고
자기만의 포인트 왔다고 아주 그냥 오늘 어, 어깨 승천인데 통발용.
아, 맨날 형님이 통발용 어부는 그냥 바로, 예, 예, 이거 옛날에 미꾸라지 넣었었는데 엄청 잘 잡히더라고요.
아, 요거는 그냥 그 낚시가게 팔아? 아, 미꾸라지가?
예, 그래요.
어, 야, 두 가지 조합.
항상 쓰는 중형 통발, 그리고 안에 미리 돌은 넣어뒀습니다.
야, 최고다 최고.
저는 저기 돌 옆에 은폐 은폐, 예, 고기들이 저기서 숨어있다 나와서 들어갈 것 같아요.
내 옆에? 어.
저기도 한번 놔볼게요.
아, 거기를 내가 우산 통발로 막았어야 되는데, 씨.
아, 형님들 욕심이 장난 아닌데요, 이제.
<laughs> 어, 이제 승부욕이 생겨. 지, 지고 싶지 않아. 물고기 잡는 걸로는.
아, 여기 넣으면 제가 일 등 할 것 같아요. 자리를, 어, 냄새 좋다 벌써. 일 등, 일 등.
자, 저는요, 개설입니다, 개설이.
어, 댕댕이 사료.
반칙들을 써, 둘이서.
강아지 사료가 불문율이야.
네.
잘 들어.
봐봐, 이제.
어.
모동 어종 불문하고 들어요, 이거는.
어.
내일이면 이제 깜짝 놀랄 거야, 이제. 딱 그만큼만. 통발에 놓고. 자, 그러면 이제 설치할게요. 나는 여기, 여기 사이즈.
사이드.
낙엽.
오, 고기도 나쁘지 않다.
나는 낙엽잎을 공략을 하겠습니다.
어설프다, 어설퍼. 아유, 너는 그냥 나가리다.
내일 봐봐, 이제.
어, 밥도 뭐 밤이 들어가 있어.
밤도 있어.
어. 깨끗이 넣어주세요.
보고 있는데 침이 계속 넘어가요.
어, 붙었어, 붙었어.
빨리 드셔봐요.
와, 고문이에요. 빨리 먹고 싶어요.
어, 어,
먹어볼까요?
아, 자, 이제 빨리 먹어보자고.
미치겠어. 어.
같이 드시죠. 음, 맛있다.
어.
어,
말해 뭐해.
말이 왜 군말 아파?
음, 어.
싱그러운 맛인데?
더 기가 막힌 거는 이 물소리 들으면서, 어?
야,
먹으니까, 음, 시장이 반찬이라고.
끝내준다. 그러니까, 야, 안 돼요. 막걸리 한 잔만 딱 먹으면 딱이겠는데.
야, 기가 막히지. 이 맛에 사람들이 산에 가나 봐.
아,
맞아.
응.
와, 진짜 맛있어요, 진짜.
자, 이렇게 맛있게 밥도 먹고 모든 걸 다 끝내고 이제 내일 다시 한번 통발을 걷으러 오겠습니다. 아, 여러분 하루가 지나고 통발을 걷으러 왔는데요. 오늘 코나 형님이 급한 일이 생기셔서 코나 형님은 오지 못하셨고 우리 육가미 형님과 아, 이렇게 육가미 형님과 올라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과연 물고기가 많이 잡혔을지 빨리 확인해 보고 싶은데 어떻게 형님 많이 잡혔을 것 같아요?
대박이야.
대박이에요?
내 것만.
아, 형님 것만? 아, 알겠습니다. 빨리 그럼 한번 가보시죠, 형님. 과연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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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가 안 보인다.
통발 없는데?
형님 거 꽝.
뭐야?
예, 꽝. <laughs>
꽝이야 진짜로?
아니요, 꽝이었으면 좋겠다고요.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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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걷어보겠습니다.
뭐야?
야,
어, 있다 있다. 오, 엄청 커.
오, 어, 한 번 하긴 하지 뭐.
한 번에 확인을 할까요, 그러면? 네. 오, 많아 많아. 오, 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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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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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다 이거.
오, 이거 대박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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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대박이야.
야야야야야, 대박. 야, 장난 아니다.
어,
오, 자, 그리고 제 거를 이제 과연 오,
어, 어. 뭐야? 뭔데? 오, 야,
제 거부터 확인을 해볼게요.
야, 맞네.
오, 몇 마리야? 둘, 넷, 여섯, 일곱.
야, 대박인데.
어, 일곱 마리면은 뭐 이 정도면 괜찮죠?
어, 어.
자, 그리고 다음에 육감 형님 거 한번.
요번에 제 거.
오, 이건 그냥 손으로 빼도 되겠다. 어? 오, 근데 와, 버들치 사이즈 봐요.
뭐야, 뭐야. 야, 은하 아니야?
이런 거 보기 힘든데, 그죠? 어, 그 정도 사이즈도 되는 것 같아요, 진짜.
되게 크다, 근데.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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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사, 살아있는데.
이야, 이제 마지막.
코나성님 거.
야, 오, 이건 풀어, 풀어야 되겠다.
야, 대박이다, 진짜.
자, 개봉박두 대박.
야, 야, 뭐야, 이거.
와, 장난.
야,
미쳤다. 야, 이거 몇 마리야. 야, 이렇게 큰 버들치들.
야, 대박 사이즈다.
네, 그리고 야, 드디어 이제 시작이 됐네요.
삼, 산메기.
메기. 네, 미유기. 한 네 마리 정도 잡혔는데,
오, 야, 크다.
네, 어, 이 정도면 사이즈 좋은 거죠.
어, 어, 어.
미유기 네 마리. 오, 네, 네 마리.
네 마리?
대박이에요. 이 정도면 진짜.
야, 가다가 커피 한 잔 사줄게.
알겠습니다. 본격적인 통발 시즌이 된 것 같아요. 미끼만 잘 선별해서 통발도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으니까 계곡에 놀러 오실 때 준비를 하셔서 오시면 수월하게 이렇게 물고기 얼굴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깽국TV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퇴근할게요. 자, 오늘 결과는 제가 승을 했기 때문에 우리 육가미 형님께서 이렇게 맛있는 음료수를 사줘서 먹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짠.
네.